자, 이번 유형은 삼각함수의 사인, 코사인, 탄젠트 식으로 되어 있지만 우리 곱셈 공식 배운 거 있죠? 곱셈 공식. 기억나? 곱셈 공식 가지고 장난치는 문제야. 알았어? 자, 주어진 문제 보면은 사인 더하기 코사인 주어졌는데 사인 곱하기 코사인 구하라고. 자, 그리고 우리 이런 문제 풀 때 항상 우리 머릿속에 또는 우리 마음속에 항상 간직해야 할 중요한 공식이 있습니다. 우리가 지난 유형 할 때도 배웠지만 얘는 꼭 기억을 해두고 있어야 돼요. 얘는 문제에서 주어지지 않아요. 이 공식은 반드시 머릿속에 넣어놔야 되는 거야. 알겠니? 쟤는 꼭 필요해요. 자, 일로 오시면 얘를 이렇게 다 쓰면 귀찮으니까 어떻게 쓸 거냐면, 자, S 더하기 C가 2분의 1인데 S 곱하기 C를 구하라는 문제로 바꿀 수가 있죠. 그럼 뭐 하면 돼? 이거 곱셈 공식 하면 되잖아. 우리 알고 있죠? S 더하기 C를 제곱해주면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 더하기 2에 사인에 코사인 이렇게 되더라. 그리고 나서 주어진 조건 싹싹싹 대입하면 되니까 요거 2분의 1 대입해 주시고 요거 구하는 거야. 그 얘는 뭐라고? 1이라고. 따라와. 2분의 1이니까 4분의 1은 1 더하기 2 사코 정리해주면 2 사코 구할 수 있겠죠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다 그 밑에 유제나 숙제 풀다 보면 다양한 곱셈공식 변형 문제들이 나옵니다. 어? 풀면서 아, 곱셈공식 까먹었어. 그럼 다시 기억을 해야죠. 근데 곱셈공식 기억이 안 나요. 그럼 물어보시고, 곱셈공식을 몰라서 문제를 못 푼다? 야, 얼마나 쪽팔리니. 삼각함수를 배우고 있는데. 어? 이참에 잘 기억해 두도록 합시다. Understand? 자, 그 밑에 유제 풀어보시고요. 우리 다음 유형으로 갑시다.